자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오늘은 여기 화덕에 끓인 반합라면. 군대에서 저는 공익이라 갖고 못 먹었는데 이 라면 보세요. 와, 야무지게 익어버렸네요. 와, 음. 와, 와, 제일 맛있다. 혹시 김치 좀, 김치 좀. 음, 김치 그냥 같이 먹어, 오빠. 와, 오케이. 와, 이건 못 참지. 와, 진짜 여기서 먹으니까 제가 오늘 제주도 마지막 날이거든요. 너무 맛있네요. 약간 시골 감성으로. 와. 음. 면을 다 먹고, 면을 다 먹고 여기 밥 비벼 먹으면 오지겠다. 오지고 지리겠다. 공익 저는 유디티 우리 동네 특전사 노인복지센터에 여기 놔둡니다. 와, 김치까지. 김치랑 같이 먹을게요. 김치 올려갖고. 와, 겨우다. 아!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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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유해 사태입니다, 여러분들. 잠시만 이거 찍어줘. 접시가 녹았어요. 여기 접시를 올렸는데 이거 뜨거운데 올려서. 잠시만, 잠시만, 매니저, 예, 예.
아, 그
갖다 주세요. 예. 뭐지?
치즈.
아, 이게 치즈가 아니라 이게 여러분들 그 녹았는 것 같아요. 매니저분이 세팅해 주네요. 이거는 이것도 부러지는 거 아닙니까? 저희 중만씨. 아니 중만씨, 아니 웃을 상황이 아니고 중만씨, 예, 이것도 녹는 거 아니에요? 아, 중만씨, 아니 중만씨. 음.
와, 볶음 김치 되겠어요. 와, 개맛있다. 추운데 먹으니까 개맛있다. 여러분들, 날씨가 좀 춥거든요. 여기에 국물을, 아, 국물을 여기 올립시다. 아싸, 여러분들 잘 보이게. 여기 여러분들 한번 밥까지 비벼 먹어야죠. 배고픈 청춘이요. 이거지, 이거지. 와, 이거죠, 여러분들. 이제 앉아서 먹겠습니다. 라죽 약간 그런 느낌이네요. 라죽. 와, 여러분들 약간 이게 국물을 좀 빼고 약간 라죽 맛으로 하는데 싱겁지 않아요. 김치가 익어갖고 와, 시골 방송을 약간 처음 이제 지금 접하려고 하는 단계라서 저도 연습 중인데 라면부터 해갖고 좀 쉬운 거부터 한번 해보려고 여러분들. 김치에 여기에 김치 올려갖고 이건 못 참지. 탁 해서 김치. 어. 김치가 약간 이게 여기에 갖고 조금 구, 구, 구운 김치 되거든요. 근데 이게 진짜 맛있다. 한 수저 떠. 국물, 국물. 국물 하나. 아, 입대 있는 거 아이가? 뜨거워라. 아 뜨거워라. 아 뜨거워. 아 뜨거. 아 뜨거. 아 뜨거워. 아 뜨거. 뜨거 뜨거. 아 뜨거 뜨거. 아 뜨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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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뜨거. 와 우와 어 뜨거. 와. 어 뜨거 뜨거 뜨거. 와. 아 뜨거. 아 제가 좀 어설퍼서. 아 뜨거워. 잠시만요. 아 대참사가 났네요. 아니 아니 국물에 장갑 적셨네요. 아 하지만 처음 도전이니까. 처음 도전이니까 좀 이쁘게 봐주세요. 와 뜨거워라. 와, 와. 이제 발전해야죠. 저도 배움의 미덕. 와 김치가 진짜 야무져. 아, 아 미쳤다. 와 이거지 이거. 여러분들 이거 새소리는 죄송합니다. 끝까지 끓여 먹으려고요. 아. 와, 이 추운 날 이렇게 밖에서 이렇게 시골에서 끓여 먹는 약간 라면 맛, 반합라면 맛 너무 맛있네요. 잘 먹었습니다. 빠빠이.